안녕하세요. 땅이야TV 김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송산면 쌍정리에 있는 농림지입니다. 용도는 농림지, 지목은 두 필지로 정과 답입니다. 면적은 2459제곱미터 744평, 평당가는 문의주세요. 요즘 투자 목적으로 농림지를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물건지는 올해 8월에 착공 예정인 송산그린시티에서 쌍정리와 신천리에 나오는 Y자 도로와 인접한 물건지여서 순수 투자 목적으로는 너무 좋은 물건지입니다. 송산그린시티 에듀타운과 직선거리 1km 미만이고요. 왕복 4차선 확장 예정인 305번 국도와는 직선거리 1km입니다. 순수 투자 목적으로도 좋으며 농산물 공장이나 농업용 창고 부지로도 너무 좋으며 차후 귀농이나 귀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물건지입니다. 또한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 매물입니다. 여러 호재에 둘러싸인 농림지는 찾기 어려운데요. 매물이 나왔을 때 기회를 잡는 당신이길 바랍니다. 영상에 못 올린 다른 물건지들도 많은데요. 자세한 문의는 전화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좋은 매물을 제일 먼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